자, 한 걸음에 한 계단 혹은 두 계단을 오른다고 했을 때 지면에서 시작해서 네 번째 계단까지 오르게 되는 경우의 수를 고르시오 라고 했어요. 자, 그렇다라고 했을 때 한 계단과 두 계단을 오른다고 했으니까 이런 식으로 생각해보면 1, 2, 3, 4가 됐을 때 한 계단씩 네 번 오르면은 우리는 이 네 번째 계단까지 오르는 경우의 수가 하나 있다라고 얘기해 볼 수 있겠죠. 그러면은 2는 0이 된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을 텐데, 그러면은 이게 가장 간단한 경우일 텐데 여기서 2가 1이 될 때는 언제예요? 한 계단을 두 번만 오를 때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죠. 자, 그렇다라고 하면은 이때 잠시만요. 그리고 이때 만들어질 수 있는 경우의 수는 그럼 뭐예요? 한 계단, 두 계단, 다시 한 계단을 두 계단을 오르고 한 계단, 한 계단 오르거나 아니면 한 계단 오르고 두 계단, 한 계단 오르거나 그리고 한 계단 오르고 한 계단 오르고 두 계단 오르거나, 즉 세 가지 경우의 수가 나옴을 알 수 있고, 반대로 2가 두 개가 될 때는 언제예요? 한 계단은 한 번도 오르지 않을 경우니까 2는 2, 2라고 가장 간단하게 한 개만 나옴을 알 수 있어요. 그러니까 가장 간단할 때부터 그 다음 간단할 때까지 경우의 수를 살펴보면 총 몇 개? 한 개, 세 개, 한 개로 총 5가지 경우의 수가 있겠구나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네요.